유진아, 이게 아빠가 먼저 보여줄게.
네, 알았어요.
이렇게 해서 이 힘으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서 뚝 이렇게 퉁. 발을 또 이렇게 해서 세게 할게.
네.
도끼가 이게 안 되는구나. 도끼가 무디구나. 무딘 게 아니라 우리가 못하는 거야. 잘 안 돼.
이론하고 실제는 또 맞지가 않아. 거의 호미질인데?
도끼가 이게 안 되는구나. 도끼가 힘이 안 나. 도끼를 들 힘도 없이 안 되더라고. 나도 처음 느꼈네. 이게 안 들려.
아,
한번 해볼래, 유진이?
아, 네.
유진이 해볼래?
아, 네. 알았어요.
너가 잘못 맞으면 여기 전기 올라와.
네.
이러고.
유진이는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죠.
오, 저런 거를 젊은 아이들은 잘 모르죠. 그죠?
그렇죠. 그렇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유진이가 더 잘하는 거 아니야?
<laughs>
여보세요?
뭐야? 어머!
엄마. 너무 잘하는 거예요, 애기가.
어머!
나 산에 진짜 장사. 오늘 진짜 기분이 나쁘고. 이제 네가 올려서 해. 이제 네가 올려서 해. 굉장히 기분이 나빠졌어. 굉장한 녀석이구나. 굉장한 녀석이구나. 나무를 드세요.
네.
이제는 여기다 올려놓고 가야지.
아빠 너무 잘했어요. 아빠 너무 잘했어요.
산에 제일 어울리긴 하죠. 제가 사나이였었죠. 도끼질을 그렇게 못할 줄 몰랐죠. 기가 막히죠.
유진이가 잘랐어? Ben, you cut it?
예.
굉장하다.
기분 나쁘더라고. 나 장작 발표잖아, 준아. 유진이한테 졌어. 나는 계속 이건데 쟤는 한 방에 뻑, 쭉, 쭉.
오.
내가 볼 때 제가 웃기는 새끼야 이거.
검도하는 선수인데도
태어나서 처음 해.
최민수 씨 검도도 하잖아요.
검도 하잖아요.
모래시계 같은 거 보면.
단백이 너무 잘하는데 여기 와서.
화가 나기 시작하네.
아니, 집중이 많이 떨어졌나 봐. 집중이 많이 떨어졌나 봐.
누구 때문에?
무슨 요리를 하려고 하시나. 기본 또 호박 썰고 있네, 호박.
<laughs> 제일 안정하잖아요, 호박이.
어? 불안불안하다. 뭐 하려고? 찌개?
만들어야죠. 여기까지 나왔는데 찌개를 만들어야죠. 유성 아빠, 내가 안 갖고 온 게 하나 있어.
네.
<laughs> 근데 빌리러 가야 될 것 같아.
뭐
고춧가루는 분명히 있을 거야, 누가. <laughs> 고춧가루는 없는 집은 없을 것 같아.
있겠지, 유진아. 있겠지, 유진아. 너 딴 데 가서 레드 페퍼 고춧가루 좀 빌려주세요. 그래봐. 고춧가루 좀
유진이한테 시키는 거예요?
시켜야죠. 여기 나와서 이제 한국말로 혹시 고춧가루 조금 있어요?
고춧가루?
고추, 고추,
고춧가루.
고춧가루?
고춧가루.
What is that?
Red pepper flake, 고춧가루.
We don't need that.
I do. 지금 요리할 때 엄마가 필요해. 뭐 하나가 없어.
고춧가루가
아니, 여기다 놔야 돼. There's nowhere to put it in. It's a red pepper powder. So what are you gonna say? You're gonna say, 혹시 나한테 안녕하세요.
혹시 오케이. 혹시 고춧가루
고추, not 고춧가루. 고춧가루. 유성이 아빠 이상한 아이를 생각해.
가루
혹시 고춧가루 있어요?
혹시 고춧가루
혹시 고춧가루 있어요? 오케이. 얘 죽는다. 고춧가루, 가루, 가루.
고춧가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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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유진아.
파이팅.
파이팅!
할 수 있을 거야.
해야지.
혹시 고춧가루 있어요?
아, 빌려드려요?
아, 네.
아니, 있는데 조금밖에 없어요.
<laughs>
반만밖에 못 줘요.
네. 아,
이거 귀한 고춧가루인데. 진짜 반이에요?
아, 고맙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다음에 올 때는 양도 무겁게 오세요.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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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d you say thank you?
Yeah. Here you go.
오, 많이
고춧가루.
유성이 오빠.
정말 나무 안 붙는다.
왜 안 붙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바람구멍을 열어놨는데도 안 돼.
저기 사무실에서 도와달라고 그럴까?
응?
사무실에서.
아니, 자존심 때문에 또 그건 싫고.
그치, 불 펴주세요, 이게. 장작도 못 폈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남자고 또 산에서도 살고 뭐 굉장히 좀 남자다운 그런 거를 많이 이렇게 좀 <laughs> 홍보를 많이 해요. 아직까지도 저한테 21년 살았으면서도 굉장히 무슨 타잔급 그런 급의 자연의 남자다. 그리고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했는데 그거는 다 좋아요. 근데 진짜 자연에 살 수 있을까? 이 생각을 제가 가끔씩 할 때가 많아요.
지금 밤이 됐잖아요. 계속 낮에 시작해가지고.
<laughs> 밥 안 먹어. 지금 속으로 집에서 잠이나 잘 걸 계속 그 생각하는 거야.
이따가 고기 구울 때는 어떡하나?
결국 불 수밖에 없네.
조심해야 돼.
와, 와, 미치겠어.
토치를 또 가스.
오. 오. 프로는 저런 거 안 하거든, 우리가.
안 하죠.
안 붙어요. 아니요, 힘이 없어요. 잘 안 되대. <laughs> 하려고 해도 안 되네. <laughs> 이것도. 와.
이거를
네. 아니, 아니, 아니. 아는 척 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너무 그 공기를 나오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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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건드리지 마세요. 오! 오! 붙었어! 안 빰바라밤밤밤 따라란 딴.